최근 동남아시아 방산시장에서 필리핀이 일본으로부터 공여받은 호위함의 핵심 무장과 전투체계를 전량 한국산으로 교체하기로 결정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무기의 우수성 때문만이 아닙니다. 필리핀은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영유권 주장에 대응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투력을 선택한 것입니다. 필리핀 해군은 해성 대함미사일과 청상어 경어뢰를 도입합니다. 해성 미사일은 레이더 탐지를 피하며 적 함대에 확실한 타격을 가할 수 있고, 청상어 경어뢰는 얕은 수심에서도 적 잠수함을 탐지하는 데 최적화돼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한국형 전투체계 씨엠에스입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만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노후 함정의 새로운 무기체계를 통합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한국 방산업체들은 이미 이러한 분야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필리핀 해군이 신속하게 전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이 상황을 불쾌하게 여길 수 있지만 이번 결정은 동남아 국가들이 현실적인 안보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K방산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K방산의 성장을 지켜보며 후속 군수 지원에서도 완벽한 신뢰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